초밥이 걸어다닌다. 하기스 매직 팬티를 입고 걸어다닌다. 드디어 다 왔구만. 아니, 근데 어디 있다는 거야? 어? 저기 있다! 빨리 가봐야겠다. 오, 여기가 그 유명한 맛집이구만. 잠깐만. 아니, 근데 맛집인데 초밥이잖아? 저기, 저 초밥 먹고 식중독 걸려서 나은 지 얼마 안 됐는데 또 초밥이라뇨. 거기다가 이렇게 날것을 놔두면은, 이 무더운 여름 날씨에, 물론 지금이, 여름이 끝나가긴 하지만, 이런 날씨에 이런 걸 놔두면 썩는다고 상해요. 저기요! 그 알바생 일로 와봐요. 그, 메크도 나루도, 뭐, 나루토 아니야, 이거? <laughs> 아니, 어쨌든, 이렇게 생 것들 말고 좀 익힌 것 좀 갖다 달라고요. 이러다가 나 또 식중독 걸려서 입원하면은, 아니, 저기요! 아, 이거 완전 태도 불량이야. 이러다 식중독 걸려서 입원하면은, 나의 팬분들이 분노할 거라고요. 안 되겠어. 당신 지금 뭐 하는 거야? 그러게 말입니다. 며칠 전부터 초밥이 나오질 않아요. 아무래도 초밥을 만들어서 보내는 곳에 무슨 일이 생긴 것 같습니다. 아니, 이럴 수가. 아니, 그렇다면 그 말은 설마 지금 저보고 지금 초밥을, 제가 지금 초밥을 좋아한다는 걸 이용해서 또 저한테 갔다 오라는 거는 아니겠죠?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아니긴 뭘 아니에요. 딱 보니까 맞구만. 알았어요. 어차피 내가 저번에 식중독 먹은 초밥에 대한 복수를 하기 위해서 갔다 와야 될 것 같긴 하군요. 알았어요. 가만히 있어요. 그리고 이거 좀 청소 좀 하세요, 이거. 근데 맛있게 생겼긴 했네. 아유, 맛있겠다. <laughs> 아니야. 또 식중독 걸리면 안 되지. 아니, 그나저나 여기 레일에서 초밥이 내려오는 것 같은데. 언제 올라가냐, 이거. <laughs> 아니, 모르겠다. 여기 옆집. 이 집에 가가지고 뭔가 올라갈 만한 게 있는지 한번 봐봐야겠다. 저기요! 띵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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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동. 문이 열려있네. <laughs> 어서오세요. 초밥 할아베? 할아버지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허, 뭐라고? 초밥을 사주겠다고? 아니요. 그 초밥을 사주겠다는 건 아니고, 그 초밥이, 그 거대한 초밥인가 뭔가, 뭐 초밥에 문제가 생겼대요. 그 무기로 쓸만한 거 없어요? 뭐라고? 거대한 초밥이 무기를 들고 오고 있다고? 아이고, 이거 큰일이구만. 아니, 그 비슷하긴 한데, 그 어쨌든 무기로 만들 거 없냐고요. 아, 그런 거라면 진작 말했어야지. 말했잖아요, 할아버지. 우리 가게 지하실로 가면 무기로 쓸만한 게 있을 것이야. 아니, 그럴 거면 진작에 그것부터 말씀해 주시면 되지, 할아버지 진짜. 여기 뭐 있나? 아무것도 없구만. 알았어요, 할아버지. 지하실 한번 갔다 올게요.
지하실이 여긴가? 여기 나가는 문이고. <laughs> 나가는 문이고, 여기가 지하실인가? 아, 여긴 방이고. 여기가 지하실이네. 호짜. 여기 꼈다. 오! 우와! 지하실! 여기 창문인가? 오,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아, 그럼 뭐가 있는지 볼까? 아, 뭐야. 빈 상자밖에 없잖아? 여기 있다. 찹스틱, 젓가락. 젓가락? 설마, 잠깐만. 와사비. 아, 겨자? 아니, 지금 저 할아버지 지금 나보고 초밥을 잡는데 지금 젓가락이랑 겨자를 주고 초밥을 잡으라는 거야? 아, 저 할아버지! 그 초밥들은 돌연변이 초밥이라고요! 아, 돌겠네. <laughs> 어쨌든, 이 젓가락을 챙기고, 젓가락 한 줄만 챙기면 되겠지. 10개. 아, 9개. 애매하니까 10개 챙기고, 와사비도 뭐, 겨자도 넉넉하게 10개. 그렇지, 그렇지. 좋았어. 덤벼라! 돌연변이 초밥들아! 아니, 잠깐만. 아니, 그러고 보니까 결론적으로는 올라갈 수 있는 걸 아무것도 못 구했네. 아니, 그렇다는 건 저길 내가 걸어서 올라가야 된다는 건데. 아이, 모르겠다. 아무래도, 이거, 아무래도 보수가 큰 미션 같구만. 아마 이거 끝나면 엄청난 초밥들을 먹을 수 있겠지? 허자! 아이, 근데 벌써부터 다리가 아프잖아. 1, 2, 3, 4, 점프! 아, 좋아, 좋아. 올라왔어. 거의 다 올라왔다가 아니라 다 올라왔네. 우와, 이렇게 초밥을 보내는구나. 이건 뭐지? 아, 카트! 오, 카트가 여기 있고. 와! 깜짝이야. 뭐하는 애들이야? 이게 초밥이야? 아, 이 자식들. 니네들이 초밥을 다 먹었구만. 야! 젓가락 맛을 봐라. 이 젓가락이 얼마나 비싼 젓가락인지 알아? 자연산 무공! 초밥이 공격한다. 무공의 콩나물로, 아니 콩나물이 <laughs> 무공의 참나무로 만든 젓가락이다 이것들아. 저리가! 빠세이! 좋았어. 쟤네들을 무시하고. 아니! 초밥들이 저렇게나 많이. 아니, 어떻게 이기라는 거야? 어쩔 수 없지. 와사비 맛을 봐라! 맵지? 매콤하고, 나마스테. 기름 따위 넣지 않아, 나마스테. 화세이! 근데 얘네 한 대 맞으면 도망가네? 야! 야, 야. 내 나이가, 초밥이다. 배도 고픈데 하나, 초밥이 때려요. 이, 아, 우, 이. 살았다. 얘네가 기습 공격을 하네. 야, 야, 덤벼. 덤벼, 좀, 덤벼. 와사비 공격이다. 좋아. 하나, 둘. 와, 좋아. 뭐야. 안녕. 얘 좀 멋쟁이처럼 생겼다, 너. 어디서 왔어? 뭐야, 뭐, 왜 뛰어? <laughs> 아니, 모르겠다. 너도 죽어라. 한 방이네? 얘는 김밥 초밥인가? 아니, 모르겠다. 뭐야? 타이어?
뭐야? 아! 깜짝이야. 너 왜 걸어다녀? 초밥이 걸어다닌다. 하기스 매직 팬티를 입고 걸어다닌다. 좋아. 와사비, 와사비. 와사비도 먹을 수 있어? 아, 뭐야. 와사비를 먹으면 신속이 걸린다. 잠깐만. 이런 놀라운. <laughs> 좋아. 나는 와사비를 먹었기에 무슨 논리인지 모르겠지만 신속이 걸렸다. 너희들은 별것도 아니야. 좋아, 좋아. 한국 타이어. 여러분들, 역시 수입산 타이어는 안 돼요. 한국 타이어를 쓰세요. 하! 헛, 헛, 헛. 너희들은 수입산 타이어라 그런 거야. 반성하라고. 좋아. 다시 한번 와사비를 먹고 신속을, 이 외국 타이어 받아라. 나의 공격이다. 오, 좋아. 또 없나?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왜 이렇게 많아? 덤벼라. 덤벼라, 덤벼라. 여기로 떨어뜨리자. 떨어뜨리면 되는 거야. 떨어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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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뜨려. 낭떠러지에서, 사자는 자기 새끼를 낭떠러지에서 떨어뜨린다고 하지. 잘 가! 좋아. One shot one kill. 너 일로 와, 일로, 감히 와사비를 먹은 나한테 덤벼? 잘 가라. 너마저 낭떠러지에서 떨어뜨리면, 좋아. 잡았고, 분해. 난 이런 거 몰라요. 다 잡았다. 그럼 어디로 가볼까요? 저기 있네. 아이, 모르는 척해. 쟤 너무 강력해. 아이, 뭐 초밥 한 마리 살아남는다고 뭐 세계가 망하는 것도 아니고. 이것만 잡고 돌아가면 되겠네. 하기스 초밥 팬티. 헛, 헛. 잡았다. 그럼 이제 다시 돌아가 보실까요? 맛있겠구만. 초밥으로 배를 채웠고, 아니, 초밥 4개만 갖고 가면 되지 뭐. 무슨 문제가 있는 것도 아니고. 자, 그럼 돌아가 보실까? 호. 이건 뭐야? 롤로코스터! 좋아. 단 한 방에 타고 가면 되는 거지. 허! 같이 가요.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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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에, 뭐야? 이래서는 멈추지 않잖아. 저기요, 살려주세요. 메크도 나루토씨, 아니, 메크도 나루토씨, 살려줘요. 안 돼. 어지러워. 아, 토할 것 같아. 여기는, 여기 어디야? 닥터? 의사 선생님인가? 헤이, 닥터! 여긴 어디죠? 제가 어떻게 된 거예요? 의사 선생님 도대체 어떻게 된 거냐고요?
어지러움 증후군으로 정신을 잃으셨습니다. 앞으로 한 달간은 입원하셔야 돼요.
아니, 이럴 수가! 어떻게 한 달 동안 더 있어요? 아, 안 돼.